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2020년에 내 외부 신축화 공사가 완료된 건물입니다. 영상에서처럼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 교통 편의가 좋고 상가 밀집 지역이라 항시 수요가 높습니다. 메인 사거리 중 하나입니다. 보이시는 사거리에 통근버스는 물론 정류장, 택시 승강장이 있어 최상의 교통 편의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권, 이 모든 인프라를 아우르고 있는 매물이니 현장감을 느껴보셨으면 하는 매물입니다. 영상 후반에 매물 상세 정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건물 앞입니다. 10m 도로를 바로 앞에 끼고 있습니다. 도로 기준 양옆으로 편의점, 식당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그레이 톤으로 외관 시공했습니다. 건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방화도어, 복도 벽면 깔끔하게 리뉴얼 되어 있습니다. 복도 조명에서도 시공자분의 디테일을 엿볼 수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1층 원룸 내 미투 1, 2층 원룸 6, 3층 원룸 6으로 총 17가구 구성입니다. 원룸 내부입니다. 메인 등에 간접 조명 등을 추가해 아늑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비앙코 타일로 호불호 없는 디자인을 선택하셨고요. 한쪽 벽면을 wainscoting으로 심심치 않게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옥상입니다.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4억 5천만 원입니다. 대지 82평, 건평 138평. 총 보증금 9,600만, 은행 융자 1억 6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333만원, 인수금 1억 9,400만원입니다. 신축화 공사한 매물중 평수 대비 정말 좋은 가격에 나온 매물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